네, 자동화 블로그 솔루션 개발 환경 세팅이 완료되었고 지금 로컬에 그 개발 환경 세팅 후 서버를 실행해서 지금 브라우저로 접속한 상태예요. 지금 보시면 이제 관리자 페이지 이렇게 있고 그 방금 전에 로그인해서 대시보드 잠깐 설명을 드렸었는데 기본 계정이 지금 admin, admin 1년 지금으로 되어 있어요. 처음에 이제 세팅했을 때. 근데 보시면 지금 여기에 admin 관리자에 대한 패스워드 변경하는 부분이 없어서 일단은 기능을 새로 추가를 했어요. 새로 추가를 해서 지금 압축을 해서 여기 공유 드라이브에 올려놓았고 그걸 다운받아서 다시 이제 압축을 푸시고 그 버전으로 서버를 실행하시면 여기 아래쪽에 패스워드 변경하는 부분이 보일 거예요. 여기서 패스워드를 변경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번에는 제가 지금 기존에 스터디했을 때에 비해서 좀 수정한 부분들이 좀 있거든요. 그래서 새로운 버전을 다시 세팅을 하고 예, 그 실행을 하는 걸 보여드릴게요. 지금 스터디할 때 보시면 아시겠지만 여기 옆에 그 광고 배너도 안 보이고 그 다음에 이쪽에 뭐 댓글도 없었는데 그걸 이제 새로 개선을 한 버전을 설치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거는 이제 공유 폴더에서 미리 다운을 받아놨고 예, 이거를 기존 서버는 종료를 하고 예, 컨트롤 C 누르시면 되세요. 이 터미널 클릭하고 컨트롤 C 누르면은 자동으로 종료되고 여기 접속이 안 됩니다. 이제 접속하게 되면은 뭐 사이트에 연결할 수 없다고 뜨겠죠. 그리고 나서 기존에 있던 거는 그냥 뭐 예, 압축이 다 풀렸으면은 여기 좀 수정을 해야 되는 부분들이 있어요. run을 이렇게 해서 그 프로그램, 여기 있으니까 여기서 보면 되겠죠. run.py가 요 위쪽에 5000 포트로 되어 있을 거예요. 이게 이제 그 포트이고, 그 다음에 웹 또 보면은 예, 5001 포트 이건 그대로죠. 그 다음에 수정해야 될 부분이 웹 쪽에 있을 텐데 일단은 실행을 하고 나서 보여드릴게요. 지금 이제 rename한 폴더도 있고 방금 전에 압축 폴더죠. 이게 이제 새 버전이에요. 뭐 여기 그대로 있으니까 그대로 실행은 똑같이 하면 됩니다. run.py. 그 다음에 Webdoc python run.py 하고 이제 접속을 다시 하면 달라진 부분이 여기 패스워드 변경이 생겼습니다. 네, 패스워드 변경이 생겼고 이 패스워드 변경을 눌러서 패스워드를 바꿀 수가 있어요. 보면은 admin, admin 해서 로그인 하면은 접속이 됐었죠. 예, 그런데 이제 패스워드 변경하게 되면은 로그아웃하고 패스워드 변경 누르면은 일단 admin 넣고 현재 패스워드는 admin 123, 그다음에 뭐 새 패스워드 네, 133. 근데 이제 이게 뭐 이것저것 영문자, 소문자 막 다 넣어야 돼서 1, 1004 그다음에 마이콜. 네. 뭐 일단은 뭐 패스워드는 뭐 잃어버리지 않게끔 어디다가 다른 메모장이라든지 뭐 이런 데다 적어놓은 다가 패스워드로 로그인 했습니다. 여기 어디 이렇게 네, 수동으로 이제 생성하는 거 한번 보여드릴게요. 네, 포스팅 생성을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여기 키워드로 생성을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대시보드에서 이렇게 들어오면 됩니다. 새 포스트 생성하고 들어오면 되고, 생성은 여기 보시면 지금 1단계 키워드 조합이에요. 이 GPT 활용이라는 단어가 있으면은 이 GPT 활용과 좀 유사성이 있는 여러 가지 키워드를 막 만들어냅니다. 그러면 서로 막 조합을 해요. 그 다음에 이제 그 제목을 생성을 하거든요. 이 그 키워드 조합 리스트를 가지고 이것도 이걸로 제목 만들어줘 해요. 그러면 제목을 하나만 만드는 게 아니라 뭐 한 5개 정도를 만들어요. 그리고 또 넘겨서 이 제목 중에서 하나를 선정을 해가지고 이미지 키워드하고 내용을 만들어줘. 그러니까 내용을 생성하면서 그 안에다가 이미지 키워드를 막 집어넣는 거예요. 그래서 나중에는 이제 그 내용에다가 그 이미지를 삽입할 수 있게끔 합니다. 그렇게 해서 이제 이미지도 다운을 받고, 그리고 이제 내용 개선이 들어가요. 내용 개선을 하면서 내용 개선할 때 이제 뭐 포스트 스타일이라든지 뭐 템플릿 뭐 이런, 아니 포스트 스타일 이런 것들이 막 반영이 되고, 그다음에 이제 나중에 템플릿 변환을 하게 되면은 그냥 텍스트로만 이루어져 있던 게 좀 브라우저 상에서 좀 가독성 있는 그 디자인이 입혀져서 이렇게 그 결과물이 나오게 됩니다. 예, 지금 이제 2단계 제목이 생성이 된 거고, 지금 이미지 키워드하고 내용이 만들어지고 있는 중이에요. 여기 보면은 그 지금 뭐 API 횟수가 지금 차감되고 있는데, 이 API 횟수 차감은 어떤 거냐면은 이 API 호출하는 것 자체가 그 요금이 발생을 하거든요. 그래서 좀 limit을 많이 그 그 프로그램에 반영을 해놔야 돼요. 왜냐면은 나도 모르게 막 API가 갑자기 여러 번 호출되는 그거는 이제 어떤 이유에서든 뭐 일어날 수 있는 일이기 때문에 그런 것들을 많이 방지하기 위해서 이런 limit을 걸어놨는데, 지금 여기서 이 로그상에서 보이는 limit 말고도 좀 여러 가지 limit이 많이 걸려 있어요. 그래서 하다가 만약에 갑자기 API 호출이 안 되는 경우가 생기면은 그 limit에 걸린 거라고 보시면 되시고, 그러면은 뭐 프로그램에서 제어를 하셔도 되시고, 아 그리고 이제 보통 이런 limit 같은 경우에는 API 키 제공하는 그 사이트에서 Open API라든지 아니면 Anthropic API라든지 그쪽에 가시면은 그 요금 단위로 해서 limit을 걸 수가 있거든요. 뭐 10달러, 20달러 이렇게 걸어서 API 호출 요금이 그걸 이제 거기에 도달하면은 더 이상 호출이 되지 않도록 하는 게 사이트들마다 다 있습니다. 그래서 꼭 limit 설정은 하고 이런 블로그라든지 이런 것들을 자동화 시스템을 활용을 하시는 게 좋아요. 그래야지 안전하거든요. 왜냐하면 나도 모르게 막 이런 게 요금 폭탄을 맞을 수가 있기 때문에 항상 이런 건 신경을 쓰셔야 됩니다. 템플릿 변환하는 중이고, 예, 기다리면은 템플릿이 입혀져서 결과물이 나올 겁니다. 이 단계는 사실 제가 이렇게 만들어 놓은 거라서 불필요한 부분들도 되게 많이 있을 거예요. 뭐 이 프롬프트 관련해 가지고 딱 보시면서 이거는 여기에 다 있거든요. 내용들이 다 있고, 그 다음에 단계별 설정도 util 쪽에 다 내용이 있어요. 이거 이제 Claude Code 이거 뭐 개선하게 되면은 이런 부분들을 다 바꾸실 수 있거든요. 원하는 거에 맞춰서. 예, GPT 활용 초보자 필수 7가지 프롬프트 템플릿 비용 보안 체크리스트 해서 완성이 됐고, 이게 이제 제한이 8,000 토큰으로 되어 있어서 여기 실제로 이제 토큰은 여기서 결정이 됩니다. 이 8,000 토큰, max 토큰이. 그래서 아마 이거 보고 8,000 토큰에 꽉 꽉 채워가지고 이렇게 생성을 할 걸 수도 있어요. 그러면서 이게 시간이 계속 오래 걸리는데, 이게 생성이 됐고, 그 다음에 이번에는 내용으로 생성 한번 보여드릴게요. 내용으로 생성은 이걸 지금 가장 많이 사용하는 기능 중에 하나인데, 이게 좀 더 키워드보단 빨리 될 거예요. GPT-5로 이거 콘텐츠 생성 GPT-5로 하고요. 미니로 하고, 내용으로 생성 어떤 거냐면은, 그러니까 주제를 던져주는 거예요. 주제를 던져줄 수도 있고 데이터하고 주제를 같이 줄 수도 있고요. 그러면 이 데이터 기반으로 해서 포스팅을 한다. 뭐 이런 개념으로 보시면 되시고, 뭐 AI 자동화 블로그 솔루션의 뭐 발전 방향 뭐 이런 식으로 주제를 주시는 거예요. 주제를 줘서 이렇게 해서 블로그 포스팅 생성을 누르면 됩니다. 그러면은 예, 포스트 생성을 시작합니다.
단계가 키워드도 이런 식으로 단계를 좀 줄일 수 있어요. 너무 제가 처음에 좀 이제 설계할 때 복잡하게 좀 진행을 한 것 같고, 좀 더 사실 한 템플릿 변환 정도까지만 있어도 그냥 처음 아예 그냥 애시당초에 여기에서 <laughs> 생성을 하고 뭐 이게 뭐 방법이야 뭐 여러 가지가 있을 수 있으니까요. 완료가 됐습니다. 예, 이렇게 생성이 됐고 AI 자동화 블로그 솔루션의 발전 방향으로 해서 해석을 했고 이렇게 이제 발전 방향 나처럼 만들고 싶은 사람을 위해 뭐 해가지고 뭐 이렇게 됐죠. 그리고 이제 포스트 관리에서 이 내용들은 공개를 하실 수가 있어요. 이제 자동화로 생성된 이렇게 생성한 것들을 여기에서 이렇게 미리 보기도 하실 수 있고, 네. 아니면은 여기서 이제 편집도 가능하세요. 편집은 뭐 요거는 수정 안 되는 부분이라서 이거는 보여지는 부분이 아니에요. 이거는 요거 타이틀 여기에 들어가기 위해서 만들어진 거라서 이거는 신경 쓰지 않으셔도 되고요. 이 타이틀 부분은요. 여기 부분부터가 보여지는 부분인데 이렇게 하면은 수정이 됩니다. 이걸 지우면은 양방향으로 수정이 돼요. 이거를 이제 지금 보면은 여기에 보면은 안 보이는데 이거를 발행 공개로 하고 저장을 누르면 또 발행됨 공개 저장 하면 여기에 나타납니다. AI 자동화 블로그 현실적 발전 방향과 워크플로우 뭐 이런 식으로 나타나죠. 제가 댓글 관련된 기능을 추가를 했잖아요. 댓글 관련된 기능을 추가를 했는데 그것과 관련돼 있는 테이블을 추가를 커멘트를 추가를 안 해가지고 그래서 지금 방금 전에 그런 에러가 난 거거든요. 어떤 거를 추가를 해주셔야 돼요. 댓글 관련해서 이 테이블을 Workbench에서 만들어 주셔야 됩니다. My Workbench. 코멘트 테이블이 생성이 안 돼 있어서 방금 전같이 에러가 난 거라서 이거를 생성해 주시면은 에러가 나지 않을 거예요. 네, 코멘트가 없죠. 먼저 테이블을 선택을, 여기 스키마를 선택 먼저 하셔야 돼요. auto blog admin 하고 그 다음에 생성이 됐습니다. 생성이 됐고 이제 접속을 하면은 에러가 나지 않을 거예요.
예, 잘 되죠? 좀 그 디자인 쪽으로 얘가 좀 왼쪽으로 떨어져 있는데 이거는 이제 뭐 언제든지 바꿀 수 있으니까요. 밑으로 쭉 내려서 보면은 이쪽에 댓글 관련된 기능이 따로 있을 거예요. 여기서 이제 뭐 테스트 1, 2, 3, 4 하고 댓글 등록하면은 이제 다른 사람들 댓글 등록 이렇게 할 수 있는데, 이게 이제 약간 이제 뭐 반복해서 막 계속 댓글을 달면 안 되겠죠. 그래서 같은 이게 그 IP 방문자의 IP를 확인을 해가지고 동일한 IP에서 이제 반복적으로 댓글을 달려고 하면 감지를 해서 예, 댓글 작성은 3분에 한 번씩만 가능합니다. 뭐 이런 식으로 뜨게끔 해놨어요. 예. 그래서 바로바로 뭐 댓글 뭐 폭탄을 날리거나 뭐 이렇게 할 수 없게끔 해놨고요. 예, 여기에 뭐 이렇게 스크립트 같은 게 들어가지 못하게끔 되어 있어요. 그래서 뭐 이렇게 스크립트 써서 뭐 이런 해킹 같은 거 하는 걸 방지하는 것도 지금 보안적인 부분이 이 댓글 쪽에 반영을 한 상태입니다. 예, 지금은 이제 포스팅을 여기 새 포스트 생성해서 생성을 해봤고, 이번에는 자동으로 자동 생성 설정에서 통해서 만드는 거를 보여드릴게요. 포스팅 자동 생성 설정에 들어와서요. 예, 일단은 기존에 있었던 거 삭제를 하고 다시 새 규칙 추가해서 예, 테스트 포스트 설정, 그 다음에 메일 넣고 오후 8시, 지금 34분이니까요. 예, 한 6분 하면 되겠죠? 여기에서 이제 GPT-5 미니, 미니 4, 5, 5, 5로 하고 friendly로 하고 creative. 여기는 예, GPT 활용 자동화 블로그 기본 키워드 이렇게 하고 저장. 예, 그럼 36분에 이제 자동으로 돌아갈 거예요. 여기는 이제 이쪽에 자동으로 되는 거는 이쪽에 로그가 나올 텐데, 요거를 클리어 터미널에서 예, 비워놓고 기다리면은 36분에 이제 자동적으로 시작이 될 겁니다. 비활성화가 되어 있네요. 활성 상태로, 예, 활성화가 된 상태입니다. 기다리시면 됩니다. 자동으로 생성한 포스팅은 이렇게 지금 터미널에서 로그를 확인하실 수 있고, 지금 보면은 방금 전에 이제 31분에 완료가 됐고, 여기에 무슨 포스트 관리해 보면은 생성된 네, 포스팅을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여기 들어가서 예, 내용을 이렇게 보시고요. GPT로 블로그 자동화하는 7가지 실전 템플릿. 네, 이렇게 내용 확인하시고 여기서 이제 발행됨 공개하고 저장 누르면 홈에서 볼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나옵니다. 클릭하고 들어가면은 내용이 보이고 자동으로 이렇게 생성할 때 설정을 바로 이렇게 자동 공개로 해놓으면은 바로 공개가 돼요. 따로 여기 관리해서 공개할 필요 없이 바로 공개가 되는데 예, 이렇게 지금 포스팅을 생성하는 과정을 지금 보여드렸고 수정된 내용 때문에 이 코멘트 이거를 이제 새롭게 해주셔야 되고 그 구글 드라이브에서 다시 자동화 블로그 솔루션 압축 파일을 받으신 다음에 기존에 이제 되어 있는 거하고 교체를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이거 두 개를 다운 받으셔서 교체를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제 일단 여기까지 하고 예, 다음에는 실제로 이제 Claude Code를 설치를 해서 뭐 이거를 이제 개선하는 거를 그다음에 스터디 할 때는 댓글 만드는 거하고 이렇게 이제 배너가 들어가는 거를 하려고 했었던 거였는데 그때 이제 그 시간이 좀 부족해가지고 이제 같이 진행을 못 했었잖아요. 그래서 이번에는 이제 이 댓글 하는 거하고 이 배너 하는 거는 제가 이제 반영을 해놨기 때문에 다음 내용은 다른 기능을 추가하는 걸로 갈게요. 그래서 이제 Claude Code를 세팅을 해서 이제 터미널을 통해서 이제 이 솔루션을 개선하는 내용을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